안녕하세요. 부동산 정보를 설명하는 신선생TV입니다. 오늘은 민간택지 분양가상한제 보도자료를 통해 분양가상한제 도입 배경, 정부의 개선 방향, 향후 계획 등을 알아보고 갑론을박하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한지 궁금하시다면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분양가상한제란 분양가격을 안정시키고 주택 공급을 원활하게 하기 위해 아파트 가격을 일정 수준 아래로 규제하여 아파트를 분양하는 것인데요. 감정평가된 토지비용과 정부가 정한 기본형 건축비에 개별 아파트에 따라 추가된 비용인 가산비용을 더해 분양가의 상한선을 정부가 직접 정하게 되는데요. 이해하기 쉽게 설명을 보태자면 원가에 이익을 더하면 분양가로 이익되는 부분을 정부가 직접 분양가 상한선을 지정해서 분양을 하게 되는 것을 말하는데요. 주변 아파트 시세가 평균 5억 원이라면 분양 예정인 아파트 분양가를 5억 원에 분양하여 주변 시세에 맞게 분양을 하는데요. 분양가 상한제 적용 지역에서는 주변 시세가 5억이라 해도 정부가 정한 분양가에 분양을 하게 됩니다. 서울 아파트 가격은 작년 11월 둘째 주부터 32주간 하락하였으나 6월 넷째 주 보합 후 7월 첫째 주부터 34주 만에 상승세로 전환하였고, 상승세는 투기 수요가 집중된 강남 재건축 중심으로 나타났으며 최근에는 인근 지역의 신축 아파트와 다른 자치구의 주요 단지도 상승세로 전환되고 있는 양상입니다. 이와 더불어 최근 1년간 서울의 분양가 상승률은 집값 상승률보다 약 3.7배 높았으며, 이 같은 분양가 상승이 인근 기존 주택의 가격 상승을 이끌어 집값 상승을 촉발할 우려도 존재한다고 보도되었는데요. 이에 분양가격을 적정 수준으로 유지시켜 실수요자의 내 집 마련 부담을 완화하고 주택시장의 안정을 보다 확고히 하기 위하여 민간택지 분양가상한제 지정 기준을 개선하게 되었는데요. 현재 민간택지 분양가상한제 지정 요건은 다른 규제지역에 비해 지나치게 엄격하고 적용 시점도 실효성을 확보하기 어려운 상황으로 분양가 상한제의 지정 요건과 적용 시점을 합리적으로 개정하기로 하였는데요. 이와 함께 분양을 받은 후 단기간 내에 전매하여 시세 차익을 노리는 투기 수요 유입을 방지하기 위하여 전매 제한 기간을 확대하였는데요.
민간택지 분양가 상한제 적용 지정 요건이 매우 엄격하여 최근 시장 불안 조짐이 있는 서울도 상한제 적용이 불가한 상황인데요. 이에 필수 요건인 기존 직전 3개월 주택가격 상승률이 물가 상승률의 2배 초과인 지역에서 투기과열지구로 지정된 지역으로 개정되었는데요. 현재 분양가 상한제 적용지역 지정 시 지정 효력은 일반 주택사업의 경우 지정 공고일 이후 최초로 입주자 모집 승인을 신청한 단지부터 적용하는 반면 재건축 재개발 사업의 경우 예외적으로 관리처분 인가를 신청한 단지부터 적용하도록 되었는데요. 효과적인 고분양가 관리를 위해 민간택지 분양가 상한제 지역 지정에 따른 효력의 적용 시점을 일반 주택사업과 동일한 최초 입주자 모집 승인 신청한 단지부터 일원화합니다. 수도권 투기과열지구 내 민간택지 분양가 상한제 적용주택의 전매 제한 기간은 현재 3년에서 4년에 불과하여 단기 시세 차익을 노리는 투기 수요 유입을 막기에는 한계가 있는 상황이라 하여 이에 수도권 투기과열지구 내 민간택지 분양가 상한제 적용주택의 전매 제한 기간을 인근 주택의 시세 대비 분양가 수준에 따라 5에서 10년으로 확대를 하는데요. 또한 분양을 받은 사람이 전매 제한 기간 내 불가피한 사유로 주택을 매각하는 경우에는 한국토지주택공사가 해당 주택을 일정 금액으로 우선 매입할 수 있는 제도가 이미 마련되어 있는데요. 이 제도를 활성화하여 LH가 우선 매입한 주택은 임대주택으로 공급하고 필요시 수급 조절용으로 활용할 예정입니다. 이와 함께 주택법 개정안을 발의하여 수도권 공공분양에 적용되고 있는 거주 의무기간 최대 5년, 금년 중 민간택지 분양가 상한제 주택에도 도입하는 방향을 적극 추진할 계획입니다. 또한 불가피한 사유로 전매 제한 기간 중 매각하고자 할 경우 일정 기간이 경과한 후에는 보유기간이 길어질수록 LH의 매입 금액도 상향 조정하는 방안도 추진할 예정인데요. 분양가 상한제 주택의 분양가를 최종적으로 결정하는 지방자치단체 분양가심의위원회 분양가 심사가 공개적이고 투명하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제도 개선을 추진 중에 있으며, 이번에 공동주택 분양가 산정 등에 관한 규칙을 추가로 개정하여 분양가 상한제 적용 시 택지비 산정 기준을 명확히 하고 한국감정원이 택지비 산정 절차의 적정성을 검토하는 방안도 추진되는데요. 최근 후분양 검토 단지가 증가하고 있으나 현행 주택 공급에 관한 규칙상 분양 보증을 받지 않고 아파트 후분양을 할 수 있는 시점이 지상 층수의 3분의 2 이상 골조공사 완성으로 소비자 보호에 미흡하여 이에 분양 보증 없이 아파트 후분양이 가능한 건축공정 기준도 지상층 골조공사 완료로 개정키로 하였는데요.
이번 개정안은 입법 예고 기간을 거쳐 이르면 10월 초 공포 시행될 예정인데요. 구체적인 상한제 지정지역 및 시기에 대한 결정은 시행령 개정 이후 주거정책심의위원회에서 시장 상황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별도로 이루어질 계획인데요. 보도자료를 통해 분양가 상한제 정리를 해보았는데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시나요? 공급 부족으로 부동산 가격이 급등을 할지 아니면 정책에 의한 시장 안정화가 올지 어느 쪽이 생각이 드시나요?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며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오늘도 감사합니다.